너의 앞날을 고민하다가 목포해양대학교를 선택했구나. 그런데 어떤 학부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니? 그렇다면 목포해양대학교 해군사관학부로 오지 않을래? 우리를 소개할게. 목포해양대학교 해군사관학부는 이순신 장군의 호국정신과 장보고 대사의 해양개척 정신을 계승하는 국가 해양력의 근간인 해군 장교와 해운 인재를 양성하는 곳이야. 해양계 대학교에서는 최초로 해군과 학군 교류 협정을 맺은 학부로서 학군단 또는 학사 장교를 지원하여 해군, 해병대 장교가 되거나 상선사관으로 진출하는 등 다양한 길이 열려있는 매력 넘치는 학부라고 말하고 싶어. 군사학 전공과 동시에 항해 전공과 기관 전공 중 너가 원하는 분야를 선택해서 전공하고 관련 자격증 또한 취득할 수 있으며 선배들의 생생한 경험이 담긴 설명회, 전문가 초빙 강연 및 현장 방문을 통해 너의 꿈을 설계하는 것은 물론 다양한 활동을 통해 선후배 및 동기들 간의 친목을 다지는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어. 멋진 제복을 입고 해양과 국토를 위해 함께 나아가자. 바다를 위해 함께 나아갈 사람들은 언제든 환영이야. 우리와 함께하지 않을래? 우리는 너의 꿈을 응원해.